오늘은 최근 국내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봉크의 시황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봉크의 가격은 0.0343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하루 거래량은 약 3억 1천만 봉크, 거래대금은 107억 원 수준입니다. 고가는 0.0346원, 저가는 0.0336원으로 박스권 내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죠. 차트를 보면 6월 말부터 시작된 강한 상승 흐름이 눈에 띕니다. 거래량이 급증하며 0.09원을 돌파하는 강세를 보였고 이후 7월 중순부터는 차익 실현 매물과 함께 하락 조정을 겪고 있는 흐름입니다. 현재는 0.033부터 0.035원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며 횡보 중인 모습이죠. 거래량도 피크에 비해 상당히 줄어든 상태로 추세 전환을 위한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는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최근 봉크를 둘러싼 몇 가지 이슈들도 함께 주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솔라나 생태계 내 밈코인 중 하나로서의 존재감 강화입니다. 봉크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 중 가장 높은 거래량과 커뮤니티 활동을 자랑하는데요. 7월 초엔 솔라나 페이 및 팬텀 월렛 등 주요 프로젝트와의 연동 이슈가 나오며 주가가 크게 상승한 바 있습니다. 두 번째는 리스팅 이슈입니다. 최근 몇 주간 글로벌 대형 거래소에서 봉크를 신규 상장하거나 거래상을 추가한 소식이 있었죠. 특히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같은 대형 거래소에서 유동성을 공급하게 되면 가격에 직접적인 긍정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 국내 투자자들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업비트에서의 거래량 역시 급증했습니다. 세 번째는 커뮤니티 중심의 마케팅 전략입니다. 봉크는 개발자 주도보다는 커뮤니티 중심의 프로젝트로 최근 NFT 커뮤니티 및 DAO와 협력하며 실사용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pump and dump 코인이 아닌 생태계 유입 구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중단기적으로는 현재 횡보 구간에서의 박스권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만약 0.035원 이상에서 안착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다시금 0.04원대 재진입을 노려볼 수 있겠고, 반대로 0.033원 선이 무너지면 0.03원 초반까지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는 이동평균선이 수렴하는 구간에 진입했기 때문에 변동성이 확대될 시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점은 단기적으로 관망세가 우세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외부 이슈나 뉴스에 따른 급등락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근본적으로 밈코인은 펀더멘털보다는 심리와 커뮤니티, 그리고 시장 분위기에 따라 좌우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봉크는 기존의 단순한 밈코인들과는 다르게 실제 생태계 안에서의 사용처 확대와 파트너십 확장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점이 있습니다. 특히 솔라나가 올해 들어 네트워크 안정성과 속도 개선을 통해 다시 한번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 생태계의 성장과 함께 봉크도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봉크는 기술적 조정을 거친 후 중요한 지지선에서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국면입니다. 단기적인 급등보다는 중장기적인 시각에서 커뮤니티와 실사용 확장 흐름을 주의 깊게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향후 글로벌 거래소 상장, 대형 NFT 프로젝트와의 협업, 그리고 솔라나 기반 DApp과의 연동 여부 등이 향후 가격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주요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요즘 하루라도 코인 안 보신 분 계신가요? 특히 단타 하시는 분들은 눈 뜨자마자 차트 켜고 거래량 확인하고 텔레그램 뉴스 채널 쭉 읽고 진짜 바쁘시죠? 오늘의 급등 포인트는 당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 그리고 그에 대한 분석과 전략을 정확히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번호 010-9959-6611 여기에 문자로 단 한 글자 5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어떤 정보가 오는지, 왜 이게 도움이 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당일 급등 코인 분석 제공, 구독자 전원 100% 무료입니다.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오늘 올라갈 종목이 뭔지를 오전에 미리 아는 겁니다. 물론 정확한 예측은 누구도 못합니다. 하지만 경험 있는 실전 전문가들이 수급, 기술적 흐름, 거래량 변화, 뉴스 연동 등을 분석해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뽑아드리는 건 진짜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옵니다. 종목명, 땡땡땡 매수가, 118원 손절가, 114원 목표가, 132원, 그리고 덧붙여서 전일 거래량 300% 증가, 전 고점 돌파 시 시세 분출 예상, 이런 분석 코멘트까지 같이 보내드립니다. 아침 10시에 이걸 딱 받아보면 하루가 훨씬 정리돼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진입장벽이 없다는 겁니다. 010-9959-6611 여기에 문자 5, 숫자 하나만 보내면 됩니다. 가입도 없고 로그인도 없고 앱 설치나 개인정보 입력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보내면 오늘의 분석 자료와 추천 종목이 도착합니다. 더 좋은 건 문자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시간 상담도 된다는 거예요. 카카오톡 아이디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보유 코인 상담, 포트폴리오 정리, 지금 들고 있는 종목 전략, 심지어 시장 심리까지 같이 분석해줍니다. 리플, 지금 840원인데 익절해야 하나요? 현재 비트코인 횡보 구간, alt 강세, 흐름 리플은 현재 고점 저항 구간 도달 841차 익절, 돌파 시 920까지 열림 예상. 이런 식으로 답장해드립니다. 솔직히 이 정도 피드백이면 혼자 판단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은 누가 더 빨리, 누가 더 정확히 정보를 받아서 행동하느냐에 따라 갈립니다. 그리고 그런 타이밍은 장중에 갑자기 오죠. 첫째, 갑자기 거래량이 몰린다. 둘째, 특정 코인 뉴스가 쏟아진다. 셋째, 차트상 저항을 돌파한다. 이걸 내가 모른다면 놓치는 겁니다. 하지만 이 서비스에서는 이런 타이밍이 감지되면 바로 알림으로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오후 1시 22분경 땡땡땡 코인 거래량 급증, 매물대 돌파 직전 920원 진입 추천. 이렇게 오는 순간 바로 진입해서 실제 1시간 내에 980원까지 갔다? 이건 실전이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게 전부 무료입니다. 첫째, 당일 급등 예상 코인. 둘째, 매수 매도 타점 안내. 셋째, 전략 코멘트. 넷째, 실시간 시장 대응. 다섯째, 카카오톡, 텔레그램 상담 모두 다 무료입니다. 영상 보면서 문자 리딩 받으면 시장이 훨씬 잘 보이고 진입 타점도 훨씬 명확해집니다. 이 서비스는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첫째, 코인 매매 타이밍을 항상 놓치시는 분. 둘째, 단타 수익을 원하는데 종목 선정이 어려운 분. 셋째, 차트를 봐도 감이 잘 안 오시는 분. 넷째, 누군가 전략적으로 리딩해주길 바라는 분. 다섯째, 무료지만 실전적인 정보가 필요한 분. 여러분, 이 시장은 기회가 매일 옵니다. 하지만 그걸 포착하고 행동하는 사람만이 결과를 가져갑니다. 혼자서 매번 후회만 할 바엔 딱 한 번 문자 5, 이 한 글자 보내보세요. 010-9959-6611 그 한 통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방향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시스템 덕분에 훨씬 안정적으로 계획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